크게 뭐 어려운 일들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간단하고 쉬운 일들에 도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안녕하세요. 육십육 년생 김미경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수학에 관련된 것으로 학생들을 갖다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사, 오 년 전에 이제는 제가 건강 악화로 어, 학원을 쉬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당시 또 이제 남편도 다리를 다치는 부상이 생겨서 그 당시 학원을 접고 집에 있으면서 집을 정리하는 과정 내에서 아, 이걸 갖다 좀 배워서 정리를 하면 좋겠다 해서 세일센터에서 정리수납을 배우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공간이 재탄생되는, 어, 것을 보면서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 현재는 그 당시 취득한 정리수납 일 급 자격증을 가지고 프리랜서로 활동 중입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이면 아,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심리적 압박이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수학 문제를 풀면서 밤새워 수학 문제를 풀곤 했거든요. 결과적으로다가 수학 성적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 어, 학교 내에서도 이제는 대표로 수학 경시대에 나갈 정도의, 어, 실력을 갖췄었습니다. 그런데 수학을 좋아하면서도 실질적으로 나는 수학과를 전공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과, 어, 오빠의 반대로, 어, 실질적으로 가정관리학과를 가게 되었는데, 그때 당시 여자들이 가면 가장 좋다고 부모님들이 생각하시고 선호하는 부분이 가정관리학과였기 때문에 가정관리학과를 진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팔 년 전에 어, 인천에 있던 집 두 채와 그 다음에 남편, 어, 퇴직금 모두를 잃어, 재산을 잃었었던 일이에요. 그런데 단돈 이제 천만 원이 남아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는 주인들이 도와준 금액과 또 이제는 어떻게 대출을 받은 금액과 해서 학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 학원을 오픈해서 어떻게 해서든 일으키려는 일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팔 개월간 새벽에는 우유 배달을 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학원 홍보를 하면서 아이들을 갖다가 모집하는, 모집하게 됐어요. 그때 당시에 좀 특이한 홍보 전략들이 잘 적용이 돼서 원생들이 모이게 됐어요. 그 모인 학생들을 갖다가 성심성의껏 지도를 하였고, 지도한 결과가 좋은 결과로 성적으로 나타나게 됐습니다.
남편하고 저의 건강 문제로 접기 전까지 어, 큰 어려움 없이 어, 학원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저를 생각하면 호기심이 많아서 다양한 경험을 해, 해보려고 시도했던 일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도들이 대체적으로 어, 크게 뭐 어려운 일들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간단하고 쉬운 일들에 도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좀 더 높은 목표를 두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끈기 있게 노력하는 그 젊은 시절에 그 끈기를 좀 더 길렀었다면 지금 현재 더욱더 더 좋은 모습으로 어, 좋은 어른이 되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가, 지금 현재 가장 몰두하고 있는 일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어, 이 년 전에 퀼트를 배워가지고 배웠는데 그게 지인들한테 선물을 주거나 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솜, 솜씨 있다고. 그러면서 어, 그 성취감도 느끼고 그래서 좀 더 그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쪽으로다가 어, 인터넷 등을 이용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리수납 일 급 전문가 과정을 갖다가 습득한 상태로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이쪽 분야가 아직 홍보가 미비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홍보를 좀 더 잘해서 의뢰 건수를 늘릴까 그쪽에 고민하고 있습니다.